하리라. 아멘. 오늘 예레미야서 50장 말씀은 그 당시 세계를 주름 잡았던 바벨론에 대한 멸망을 하나님께서 예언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애굽을 멸하시고 그리고 모압과 암몬을 멸하시고 에돔을 멸하시고 정말 수많은 나라들을 그 당시 최고 강국이었던 이 바벨론을 통하여서 멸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렇게 여러분 세계를 주름잡던 이 바벨론이 이제 이전에 자기가 쳐부순 나라들처럼 무너져 내릴 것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2절 말씀에 보시면 바벨론이 함락되고 벨이 수치를 당하며 므로닥이 부스러지며 그 신상들이 수치를 당하며 우상들은 부스러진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또 알 수 있는 건 뭡니까? 이 한 나라가 가지고 있는 이 권력이 영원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권력이 있을 때에 그 권력을 선하게 사용하는 것이 아니고 악용하게 되면 반드시 하나님의 보복을 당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존재하는 것은 하나님 외에, 하나님 말씀 외에 영원한 것이 없습니다. 권력도 영원하지 않고 나라도 영원하지 않고 생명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 사실을 우리가 깨달을 필요가 있는 것이죠. 이 세상에는 하나님과 하나님 말씀 외에 영원한 것이 없고, 그렇기 때문에 흙으로 지어진 우리 존재들이 늘 겸손한 마음으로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모든 것, 생명이든 권력이든 무엇이든 간에 겸손하게 잘 선용할 필요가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바벨론이 함락이 되고 무너지는 그 모습을 통해서 아, 영원한 것이 없구나. 그리고 이 무도한 권력이 멸망을 당하자 이 무도한 권력 하에 있었던 이스라엘과 유다가 다시 그들의 땅으로 돌아오게 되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바벨론의 이 몰락이 이처럼 바벨론의 권력 하에 있었던 나라들에게는 그야말로 해방의 기쁜 소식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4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 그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오며 유다 자손도 함께 돌아오되 그들이 울면서 그 길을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할 것이며 그들이 그 얼굴을 시온을 향하여 그 길을 물으며 말하기를 너희는 오라, 잊을 수 없는 영원한 언약으로 여호와와 연합하라. 이것은 정말 그야말로 하나님께서 주신 회복입니다. 새로운 기회입니다. 다시 그들의 고토로 돌아갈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뭐라고 합니까? 영원한 언약으로 여호와와 연합하라. 영원한 언약으로 여호와와 연합하라. 하나님께서 이들과 또 다시 영원한 언약을 맺으시겠다라는 그러한 의미예요. 하나님께서 이들과 함께 다시 연합하기를 원하신다. 그러한 말씀을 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70년 동안 여러분 이처럼 바벨론에서 정금같이 단련되길 원하셨던 하나님께서 다시 이 고토로 불러주신 이유는 뭡니까? 온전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길 원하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 사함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백성 되게 하신 이유는 하나님과 영원한 언약을 맺고 온전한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를 하나님께로 다시 불러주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 이러한 하나님의 소중한 부르심과 소중한 이 기회를 정말 잘 선용하여서 온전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 나가는 귀한 성도들의 삶을 살아야 될 줄을 믿습니다. 9절 이하의 말씀을 보시면 이 바벨론을 치는 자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벨론을 치는 자. 9절 말씀에 뭐라고 되어져 있습니까? 보라, 내가 큰 민족의 무리를 북쪽에서 올라오게 하여 바벨론을 대항하게 하리니. 이게 이제 역사적으로 바라보면 페르시아죠. 페르시아가 북쪽에서 일어나서 바벨론을 정복합니다. 정복함이 뿐만 아니라 이 갈대아를 약탈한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제는 바벨론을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지 않고 이제 페르시아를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페르시아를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셔서 이 바벨론을 정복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이 바벨론이 하나님 앞에 저지른 죄악 때문입니다. 그들이 정말 세계의 정말 모든 권력을 가지고 세계를 주름 잡을 때에 그 권력을 남용하여서 하나님의 백성을 짓누르고 괴롭히면서 그것을 즐거워하고 기뻐하였던 그 모든 모습들을 하나님께서 보셨다라는 거예요. 11절 말씀에 보시면 나의 소유를 노략하는 자여 너희가 즐거워하며 기뻐하고 타작하는 송아지같이 발굽을 구르며 군마같이 우는도다. 나의 소유를 노략하는 자여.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노략했다는 것입니다. 노략하면서 어떻게 합니까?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그렇게 날뛰었다라는 것을 말씀하죠. 이것이 바로 바벨론이 저지른 죄악입니다. 이 죄악이 하나님의 진노를 일으켜서 어떻게 되는가? 12절 말씀에 보시면 수치와 치욕과 황무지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광야와 마른 땅이 된다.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왜 하나님께서 이처럼 보복하십니까? 보복하신 이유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15절 말씀에 보시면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는도다. 바벨론이 행한 대로 하나님께서 갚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정말 영원한 것이 없는데 자기 자신에게 주어져 있는 이 권력이든 생명이든 무엇이든지 간에 정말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에 대한 책임, 그것을 물으신다라는 생각을 가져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모든 것을 지켜보시고 그 행한 대로 갚으신다 말씀해요. 우리는 하나님의 청지기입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께로부터 부여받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명과 우리의 물질과 우리의 건강과 우리의 은사와 이 모든 것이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은, 우리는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마지막에 하나님께 결산을 해야 할 것입니다. 행한 대로 하나님께서 갚으신다 말씀하셨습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 늘 겸손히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21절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 북방 큰 민족을 통하여서 바벨론을 정복하겠다, 그런 의지를 천명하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바벨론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공격 명령을 내리십니다. 공격 명령을 내리시는데 두 차례에 대해서 공격 명령을 내리세요. 이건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반드시 이들을 내가 처단하겠다. 반드시 이들을 심판하시겠다. 그런 의지 아니겠습니까? 첫 번째 공격 명령이 21절에 있습니다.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올라가서 므라다임의 땅을 치며 그곳의 주민을 쳐서 진멸하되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대로 다 하라. 그렇게 하나님께서 공격 명령을 내리시죠. 26절 27절 말씀에 보면 또다시 공격 명령을 내리십니다. 먼 곳에 있는 너희는 와서 그를 치고 그의 곡간을 열고 그것을 곡식더미처럼 쌓아 올려라. 그를 진멸하고 남기지 말라. 그렇게 다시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향한 공격 명령을 내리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도 하나님께서 이 바벨론의 죄에 대해서 지적하시는 부분이 있어요. 24절입니다. 바벨론아, 내가 너를 잡으려고 올무를 놓았더니 네가 깨닫지 못하여 걸렸고 네가 여호와와 싸웠으므로 발각되어 잡혔도다. 바벨론이 어떻게 했다고 하나님께서 지적하고 있습니까? 여호와와 싸웠다. 이 바벨론이 하나님의 이 지적과 말씀에 대항하여 맞서서 싸웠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고 하나님께 대항하는 이 바벨론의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것이 또 하나님의 진노를 일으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이 바벨론을 보복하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28절 말씀에 보시면 바벨론 땅에서 도피하는 자의 소리여 시온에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보복하시는 것, 그의 성전에 보복하시는 것을 선포하는 소리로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불의한 세력들, 불의한 사람들, 불의한 권력을 행사하는 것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지켜보시다가 이처럼 하나님께서 보복하신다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복하신다는 것은 하나님 백성의 회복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기도하실 때에 정말 하나님 불의한 세력을 꺾어 주옵소서. 불의한 권력을 꺾어 주옵소서. 사단의 세력들을 꺾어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이 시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예레미야서 50장 말씀을 통하여서 그 당시 최고의 권력을 가지고 있었던 이 바벨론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매우 큰 의미가 있습니다. 어떠한 힘을 가지고 있어도 여러분 그 힘은 영원하지 않고 어떠한 나라를 형성하고 있어도 그 나라도 영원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영원한 것은 오직 하나님과 하나님 말씀밖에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피조 세계들은 정말 하나님 앞에 겸손히 겸손히 행하고 정말 하나님께서 세우신 하나님 백성답게 정말 하나님과 영원한 언약을 맺고 연합하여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위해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고 우리의 기도의 제목들을 기도하고 교회와 이 나라를 위해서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함께.